어찌 보면 만 하루도 남지 않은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요. 바로 불사조의 남은 두 장의 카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분명히 이번 결승 무대가 끝나고 그 방송의 말미에 이 두 장의 카드가 모두 오픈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해본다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유효기간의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굳이 지금 어 이렇게 꺼내어 놓는 게 재미있는 소스가 나오는 것들도 있고, 그리고 대략 한 이 주 넘게 쭉 즐겨왔던 이 이야기를 어느 정도 마무리해야 될 필요는 있겠다 싶어서 오늘은 정리의 차원으로 한번 이 이야기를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몇 명의 구독자님들께서 요청하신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. 뭐냐면 결승 무대의 관중석에 뜬금없이 일본팀 대표 선수였던 타카하시 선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 타카하시 선수가 등장을 하니까 또 불사조 이야기가 거기 곁대어서 나오더라고요. 일단 뭐 제 생각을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타카하시 선수는 그냥 마시마 선수 응원 온 것 같아요. 그 얼굴을 보였다라고 해서 그렇게 대입을 시켜버리면은 한도 끝도 없을 것 같고, 한 장도 오픈되어져 있지 않는 상태라고 한다면 그때였다면 한번 생각해 볼 법한 가능성이지만 지금은 일 번부터 오 번의 카드가 모두 오픈이 된 상황이죠. 그 육, 칠 번 지금 자리에 배치될 만큼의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차라리 그 육, 칠 번 남은 자리에 카드로 더 임팩트가 있어 보이는 거는 타카하시 선수 말고 트루디 선수 바로 옆에 있던 오랜만에 얼굴을 내비쳤던 김희정 선수, 차라리 김희정 선수가 나오는 게 더 임팩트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수리공.
뭐 이거는 몇 번이고 지금 정리를 하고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짤막하게 정리를 해보면 오 번이 주명 카드인 거를 감안해 보면 칠 번까지를 선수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한 장의 카드만을 선수라고 생각했을 때 주명 선수 다음으로 왔을 때 이 임팩트를 더 크게 줄 수 있는 사람은 딱 세 명밖에 없습니다. 송소희 선수, 이정은 선수, 요코야마 선수. 이거는 숱하게 이야기를 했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건 저의 생각이기도 하지만 많은 대중들의 여론을 접목시킨 그런 의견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세 선수 중에서 송소희 선수의 출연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고 요코야마 선수의 출연 가능성은 있어 보이지만 어, 만약에 요코야마 선수가 골때녀에 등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불사조 팀이 아닌 아나콘다의 팀으로 갈 확률이 높아 보여서 이 두 사람은 배제를 했습니다. 남은 이 이정은 선수 역시도 현실 가능성으로 생각해보면 거의 뭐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이 세 명의 선수를 추려놓고 그나마 한 명을 꼽으라고 한다면 그 영 점 몇 퍼센트라도 좀 더 높아 보이는 거는 이정은 선수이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워낙 많이 얘기를 해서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 넘어가고, 그러면 이 세 명의 선수가 아닌 지금의 상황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선수들을 추려봐야 되겠죠. 일 번 박선영님 카드가 오픈된 이후에 오 번 주명 선수의 카드가 오픈되기 전까지 무수한 선수들이 입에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. 그 중에 나왔던 선수들이 지금 이, 삼, 사에 등장했던 에바 선수, 아유미 선수, 이영진 선수 뭐 다 이야기가 나왔었던 선수들이고, 특히 주명 선수는 그 앞선 히든카드로서의 세 선수와 동시에 이름이 거론됐던 선수였습니다. 그래서 오 번 카드의 주명 선수로서 사실은 이 불사조 팀의 어느 정도의 임팩트는 다 마무리가 된 거다라고 정리를 하고 저도 넘어갔었죠. 그리고 나서 거론은 됐지만 아직 밝혀지지 않은 선수들이 대략 이 정도의 선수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송해나 선수. 그러니까 송해나 선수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어떤 실력적인 거, 임팩트적인 거를 떠나서 이거는 저의 생각이 아니라 제가 이제 채널에 달리는 댓글들의 피드백을 통해 가지고 알게 된 어떤 정보들이에요. 그 루머 혹은 찌라시, 목격담 뭐 이런 류의 이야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는 게 지금 송해나 선수이기는 합니다. 뭔가 있기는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후보에 올려봤습니다. 그래서 사실 송해나 선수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뭐 이상해 보일 거는 없지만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냥 일주일간 욕을 더 먹고 오 번으로 송해나 선수를 보여주고 육 번의 주명 선수를 터트리는 게 이게 제작진 입장에서는 더 좋아 보이는 수라고 생각이 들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또 나오는 선수가 같은 구척의 teammate였죠. 이 차수민 선수 또한 언급이 되는데, 차수민 선수는 목격담이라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차수민 선수를 이야기해서 이 차수민 선수에 대한 존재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고, 그래도 영상 하나당 댓글이 뭐 백 개에서는 많게 달리면 이백 개까지 달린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걸 다 모아보면 대략 그래도 천 개 가까운 댓글의 의견들을 제가 다 일일이 보면서 그 가운데서 가장 많이 언급됐던 선수들을 지금 정리하고 있는 거니까 그런 측면으로 그냥 재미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이야기하면서 뭔가 이게 마, 맞아 보이진 않아.
수리공.
자, 그랬을 때 또 많이 언급됐던 선수 중에 하나가 전미라 누님인데, 일단은 전미라 누님은 넣어두도록 하죠. 모르겠어요. 일 번에 박선영 님이 지금 스타트를 끄는 상황에서 뭐 엔딩으로 전미라 님이 엔딩을 끊는 거 의미적으로는 그럴듯해 보입니다. 그래도 무리인 거는 맞습니다. 그래서 전미라 누님은 넣어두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추리고 추려서 이 선수의 이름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바로 강소연 님이죠. 그나마 이 육 번 자리에 등장하는 게 가장 베스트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. 그 연령대로 보나 그리고 갖고 있는 실력적인 측면으로 보나 앞서서 얘기했던 송해나 선수나 차수민 선수보다 그나마 어울릴 수 있는 게 이 강소연 님이긴 하다. 하지만 이 부분 역시도 강소연 선수라고 한다면 오 번이 강소연 님이 되고 육 번이 주명 님이 되는 게 훨씬 임팩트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그렇게 뭔가 맞아떨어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미치겠어요. 정말 모르겠습니다. 골때녀를 지나갔던 모든 선수들을 다 대입해 봤거든요. 없어요. 이 주명 선수 다음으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선수는 국내 선수로는 송소희, 이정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더 미치겠습니다. 그래서 생각하기를 제가 멈췄었어요. 오 번의 주명 선수가 아니었다라고 한다면은 주명을 울부짖고 있었겠죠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현실 가능한 최고의 카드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저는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냥 이 일곱 번째 카드는 감독이라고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이야기했던 이 감독 부분에 정가을 선수, 그리고 뭐 골때녀를 거쳐갔던 그 나머지 감독들, 아니면 아예 신예 감독들, 요렇게 이야기들을 꺼냈었는데, 뭐 앞선 그 이야기들은 또 다 했던 이야기니까 안 했던 이야기 중에서 요 한 인물이 남더라고요. 제가 뭔가를 서칭하다가 그 옛날 기사 하나 요거를 발견한 거예요. 그래서 요 기사를 통해서 아 그렇지, 사실 이 골때녀와 최초의 연을 맺고 시작을 했던 최초의 여성 축구 선수는 이 지소연 선수였지. 지소연 선수가 이 불나방 팀을 원포인트 레슨을 해주면서 박선영님과 일 대일 매치하는 뭐 그런 재미있는 짤들도 만들었는데, 그럼 그때 당시를 기점으로 보면 이 박선영님과 지소연님의 어느 정도의 친분이 깔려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 그래, 불사조 팀의 최초의 여성 감독이라는 그 자리의 후보에 정가을 선수만 놓을 게 아니라 이 지소연 선수도 충분히 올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정리한 이야기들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신빙성이 있어 보이는 부분은 이 지소연님이 감독으로 오는 새로운 하나의 가능성으로 조금 더 말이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이 두 선수를 놓고 생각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장장 이 주간에 걸친 이 불사조 팀에 대한 이야기, 정말 곰국 우려 먹듯이 저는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빨리 결과 보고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하루만 지나면 이 부분에 대한 정답을 저희 모두가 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을 텐데, 글쎄요, 저는 오히려 카드가 한 장도 안 까졌을 때보다 다섯 장까지 까지고 난 다음에 이 두 장에 대한 인물을 떠올리는 게 열 배는 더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. 여튼 뭐 그래도 제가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두 장의 카드가 이성미 누나랑 이영실 누나는 아니에요.